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상 칠 장 삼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사무엘이 이스라엘 온 족속에게 말하여 이르되 만일 너희가 전심으로 여호와께 돌아오려거든 이방신들과 아스타롯을 너희 중에서 제거하고 너희 마음을 여호와께로 향하여 그만을 섬기라. 그리하면 너희를 블레셋 사람의 손에서 건져내시리라. 이에 이스라엘 자손이 바알들과 아스타롯을 제거하고 여호와만 섬기니라. 이스라엘이 이르되 사무엘이 이르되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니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아멘. 아, <clears throat> 사무엘이 사 장 초반에 등장을 했었고 그 이후에 사 장, 오 장, 육 장에는 언약궤에 대한 이야기가 이어졌습니다. 그런 후에 칠 장에 다시 오늘 사무엘이 등장을 합니다. 사무엘이 오늘, 어, 오늘 본문에서 미스바로 모이라 한 이유가 있습니다. 미스바라는 뜻은 높은 곳, 망대를 뜻하는 것이죠. 높은 곳에서 아, 아래를 바라본다. 그 뜻이 미스바입니다. 어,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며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어, 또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소집할 때가 있으십니다. 출애굽기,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 보면 하나님은 모세에게 돌판을 다시 만들라고 지시하심으로 언약 관계의 회복을 인준하십니다. 곧 돌판이 깨어짐으로 파기되었던 언약은, 첫 번째 돌, 돌판은 우리 인간의 이스라엘 백성들의 이스라엘 백성이 파기한 거죠. 그들이 시내산에서 지금 십계명을 받고 돌아오는 그 모세를 참지 못하고 아래서 우상숭배를 하고 있었던 그 모습. 그래서 그 모습을 보면서 모세가 하나님께서 받은 그 돌판 십계명을 깨어버리지 않습니까?
그런데 삼십사 장에 그 돌판이 깨어짐으로 파기되었던 언약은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돌판을 다시 만들라고 지시하심으로써 재수립됩니다. 그러나 이스라엘 백성은 시내 광야에서 맺은 시내산 언약을 광야 사십 년 유랑 생활을 하는 동안 헌식작 버리듯이 저버린 삶으로 일관합니다. 그래서 가나안 땅 하나님의 나라의 입성을 눈앞에 두고 죽음을 앞둔 모세는 모압 평지에서 온 이스라엘 백성들과 다시 언약을 갱신합니다. 첫 번째는 출애굽기 삼십사 장에서 시내산 언약이, 언약 갱신이 있었죠. 두 번째는 모압 평지에서 다시 언약을 갱신합니다. 그 언약 갱신이 바로 신명기 말씀입니다. 신명기 전체. 이 모압 평지의 언약 갱신을 기점으로 모세의 뒤를 이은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이끌고 요단강을 건넙니다. 약속의 땅에 첫 발을 디디고 장막을 친 것이 길갈이었습니다. 아, 여호수아는, 아, 여호수아는 그 길갈에서 다시 언약을 갱신합니다. 그런 후에 또 서진하여 축복을 선포하는 그리심산과 저주를 선포하는 에발산이 있는 세겜에 이르러 길갈에서 갱신했던 그 언약을 또다시 갱신합니다. 이 말씀이 여호수아 이십사 장 십사 절, 아, 이십사 장 십사 절, 십사 절 십오 절 말씀입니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죠. 그러므로 이제는 여호와를 경외하며 온전함과 진실함으로 그를 섬기라. 너희의 조상들이 강 저쪽과 애굽에서 섬기던 신들을 치워버리고 여호와만 섬기라. 만일 여호와를 섬기는 것이 너희에게 좋지 않게 보이거든 너희 조상들이 강 저쪽에서 섬기던 신들이든지 또는 저희가 너희가 거주하는 땅에 있는 아모리 족속의 신들이든지 너희가 섬길 자를 오늘 택하라. 오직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기겠노라 하면서 말씀을 또 세겜 땅에서 갱신합니다. 그러나 여호수아가 죽은 이후 이스라엘은 더 이상 야훼를, 여호수아를 알지 못하는 다른 세대들이 등장하면서 언약 갱신 사건이 멈추게 됩니다. 그 시대가 사사시대라고 합니다. 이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 혜성처럼 등장시킨 이가 바로 사무엘 선지자입니다. 자기의 소견대로 살고 말씀이 희귀한 때 이때 하나님께서 사무엘을 부르셨습니다. 이 사사시대에 하나님께서는 그래도 하나님의 사랑으로 하나님의 궤, 언약궤, 증거궤를 두셨지만 그들은 언약궤의 의미를 전혀 깨닫지 못했습니다. 그래서 말씀이 끊긴 시대가 바로 이 사사시대였습니다. 바로 이러한 때 하나님께서 준비해 주셨던 사무엘을 통해서 오늘 말씀하십니다. 미스바로 모이라, 미스바로 모이라. 다시 여기서 말씀 갱신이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온 이스라엘은 미스바로 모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여호와께 기도하리라 하매 그들이 미스바에 모여 물을 길어 여호와 앞에 붓고 그날 종일 금식하고 거기에서 이르되 우리가 여호와께 범죄하였나이다. 범죄하였나이다 하니라. 사무엘이 미스바에서 이스라엘 자손을 다스리니라. 우리가 계속해서 내일도 또 말씀을 나누시겠지만 이 오늘의 말씀처럼 우리가 범죄하였나이다. 우리가 범죄하였나이다. 하나님께서 언약궤를 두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언약의 의미를 다 망각하고 그 땅 블레셋 땅에 있었던 바알신과 또 그 바알신의 부인 그 신을 믿으면서 완전히 하나님과 멀어진 그러한 삶을 살았던 그 이스라엘 백성들, 미스바로 모이라. 여기에서 이제 또 한번 말씀의 갱신의 사건이 일어납니다. 산상수훈에서 예수님은 너희 의가 서기관과 바리새인보다 낫지 못하면 결국 천국에 들어가지 못하리라 말씀하셨습니다. 율법서와 예언서의 의미를 서기관과 바리새인처럼 해석하고 이해하는 신앙으로는 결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음을 말씀하신 것입니다. 외식적인 신앙, 혹 우리가 그러한 모습 아닙니까? 그러한 우리를 보시고 예수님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영원한 말씀 갱신을 하셨습니다. 그것이 곧 십자가 사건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우리는 매일 매순간 언약의 갱신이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다시 듣고 다시 배우고 다시 살아내는 성도와 교회로 거듭나야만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 귀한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매 시대마다 말씀을 새롭게 갱신하시는 사건을 오늘 여기까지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주셨습니다. 특별히 오늘 우리가 사는 이 은혜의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친히 이 땅에 오셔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행한 모든 범죄를 대신하시고 돌아가심으로 우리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설 수 있는 귀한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그러므로 매일 매순간 그리스도의 십자가 앞에서 말씀이 다시 새롭게 되는 역사가 있는 삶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습니다. 아멘.